트로트계의 강문경, 젠틀몬스터 모델로 발탁, 패션 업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긴 대형 프로젝트. 트로트계의 실력자이자 감성 보이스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강문경이 글로벌 럭셔리 아이웨어 브랜드인 젠틀몬스터의 공식 모델로 확정되며 패션 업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젠틀몬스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이일 강문경과의 전속 모델 계약 체결 사실을 공식 발표했으며, 이는 단순히 한 차례의 화보 촬영을 넘어서 연간 단독 캠페인, 글로벌 홍보, 제품 콜라보, 미디어 광고 등 다양한 프로젝트가 포함된 대형 계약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글로벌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패션 업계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젠틀몬스터는 그동안 블랙핑크 제니, 몽클레르, 메종 마르지엘라 등 하이엔드 브랜드와의 협업을 이어오며 글로벌 패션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트로트 가수인 강문경을 모델로 선택한 것은 그들의 마케팅 전략에 큰 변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고유의 감성과 개성을 지닌 강문경은 그동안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깊은 감동과 위로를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특성이 젠틀몬스터의 철학과 맞아떨어지며 강문경을 브랜드의 새로운 얼굴로 발탁하게 된 것입니다. 브랜드 측은 보도 자료를 통해 강문경을 음악적으로는 깊이 있고 전통적인 뿌리를 지녔으며 스타일적으로는 미래 지향적인 감각을 지닌 보기 드문 아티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강문경이 지닌 선근한 이미지와 대중과의 정서적 소통력이 브랜드의 철학과 잘 맞아떨어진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젠틀몬스터는 강문경을 통해 자신들이 추구하는 세대 간 감성의 교류라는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싶어 한다고 전했습니다. 강문경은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지만 그 음악과 스타일은 단순한 과거의 유산을 넘어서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깊이와 감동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고 세련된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젠틀몬스터가 강문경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러한 그만의 독특한 감성과 스타일에 있습니다. 브랜드 측은 강문경을 통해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를 표현하고 싶어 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그녀의 스타일은 항상 현대적이고 미래 지향적인 감각을 지닌 점이 큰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젠틀몬스터가 트렌드를 선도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강문경은 젠틀몬스터의 브랜드 철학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아티스트로 이 협업은 단순히 패션의 영역을 넘어선 문화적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강문경과 젠틀몬스터의 계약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부분은 바로 광고 모델 계약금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강문경은 젠틀몬스터와의 계약을 통해 약 십이억 원 규모의 전속 모델 계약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전례 없는 규모로 젠틀몬스터의 기존 모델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대우입니다. 이는 강문경이 트로트 가수로서 음악적 성취를 넘어 패션과 문화에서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이 계약금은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를 넘어 강문경의 브랜드 가치를 반영하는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젠틀몬스터가 그녀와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 가수라는 새로운 아이콘을 세운 것은 패션 업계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강문경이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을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과 대중과의 소통력까지 포함된 전방위적인 능력이 높은 평가를 받은 결과입니다. 강문경의 모델 발탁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그동안 그녀의 음악과 감성적인 스타일을 지지해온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매우 뜨겁습니다. 강문경의 공식 굿즈나 콜라보 제품 출시 소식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특히 강문경이 애정하는 색깔인 마젠타를 활용한 젠틀몬스터 컬렉션이 출시될 가능성도 점쳐지며 팬들의 관심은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젠틀몬스터는 강문경과의 협업을 통해 그녀의 감성과 서사를 담은 스페셜 에디션 제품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선보일 강문경 X 젠틀몬스터 스페셜 에디션 안경과 선글라스는 단순한 패션 아이템을 넘어 강문경의 감성과 스토리를 반영한 예술적 접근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이 제품들은 패션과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강문경의 예술적 세계관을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강문경의 음악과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입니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매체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무대 뒤의 모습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단순히 팬 서비스를 넘어서 음악적 여정에서의 진정성 있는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문경은 팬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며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가 팬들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에 깊이 감동하며 강문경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감동을 받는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나누고 삶의 한순간을 공유하는 경험으로 다가옵니다. 강문경의 음악적 활약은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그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드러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에서 린과 함께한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으며 두 사람은 감성적인 무대를 통해 장르의 경계를 넘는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강문경은 부드러운 핑크톤 슈트를 입고 댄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냈으며 린은 크림색 오프숄더 드레스를 입고 우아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히 시각적 즐거움뿐만 아니라 음악적 감동을 함께 전달한 무대였습니다. 강문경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 표현에 깊이 감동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희망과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대 위의 활약은 단순히 예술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팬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강문경의 음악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된 길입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강문경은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장하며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강문경의 이름을 외치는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적 세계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강문경의 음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강문경의 시대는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감성과 진정성을 담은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써내려가는 강문경의 음악 인생은 앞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문경의 멋진 활동들 어떻게 보셨나요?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강문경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더욱 열심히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더 많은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